음, 그냥 문만 닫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문만 닫으면 되는 거 아닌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코일헤드랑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할 거예요.
히히히. 오케이, let's go.
네. 그 역텔 타고 가서 정문으로 나오, 나오면 되거든요.
오케이, 아이고, 껌이죠.
아, 못 나올 거예요.
아, 제가 님인 줄 알아요?
바로 죽었으면!
호일헤드가 한 마리라고
나를
바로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나 재민 재민 재민몬.
죽었으면.
재밌어요?
<laughs> 개미, 개미.
출발.
갑니다.
<laughs>
가자, 가자.
이 모든 게 익숙하다는 방장님도 존나 웃기네.
아, 좁아.
<laughs> 해탈한 표정인가요?
<laughs>
그건 뭔가요? 아!
예.
정문이요?
네, 정문.
후문 안 돼요?
후문은 안 됩니다. 무조건 정문.
음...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Hard mode start. <laughs> Hard mode start예요.
코일헤드 좀 추가해볼까요?
내가 두 마리 다 어그로 끌고 있어 지금.
다섯 마리 추가.
아유.
근데 님들 어디 갔어요?
여기요.
지금 길을 잃었어요.
길을 잃었다.
어딜 가야 할까?
아, 이 양반 맘에 드네.
Oh my god.
재민 친구는 하는 거 없이 따라다니기만 해요?
네. Oh, shit!
어, 한 마리 더 나왔어요.
Oh, no.
아.
한 명 죽었어요.
어, 죽었네요?
아, 퍽 맞았어요.
아, <laughs> 퍽.
어, 어, 퍽, 퍽 또 하나 있어요. 님이 안 봤으면 저 이미 죽었어요.
아, 비켜봐, 이.
어, 하나 더 있어요.
비켜봐, 이. 아.
개 많아요. 뒤로 가기 신공 보여주고 있어. 뒤로 가기 신공. 어, 나 이겼다. 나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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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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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
아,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아, 정문인데. 아, 아, 정문, 정, 정문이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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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문 봤는데.
씨발.
아, 씨. 어, 몇 마리야 이거.
어?
몇, 아니. 아, 재민아 조용히 해봐.
어, 씨발.
아, 씨.
아.
야근을 하지요.
야.
아, 아 방금 뭐, 방금 뭐죠? 아?
아, 그냥 죽어.
<laughs> 아, 저 정문 봤어.
A few moments later.
아, 뭐야, 시청자분.
아, 내가 읽어줄게.
아, 루시드님 닥쳐!
어, 오래 걸리면 빽빽 크크크크크. 저는 저녁 만드는 중 둔둔 오늘도 둔둔 아이고 뺑뺑님 화이팅. 가, 감사합니다. 요 야근한 딜. 어 저번
넌 죽었다. 내가 닥치라고 하면 닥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읽어줬어.
좋, 좋게 얘기해줄 때 말을 들으라고.
찌. 네.
아무튼간에, 아, 루시드님 저녁 만들고 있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떻게 맛있게 또, 오, 저녁도 만들고. 야, 루시드님, 이야, 손재주가 좋은데? 아무튼 똥똥님,
네.
어, 잠깐만 이 시체 좀 밖에 버리고 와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씻고 와주세요.
네, 버렸어요.
씻, 씻, 씻고 와주세요. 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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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laughs> 제가 십 초 셀 테니까 숨어 있다가 저랑 일 대일 맞다이 뜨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십, 구, 일, 영, 땡!
네, 오케이, 오케이.
고지대가 중요하다. 뚱뚱씨. 알았어요? 귀도 안 좋으시군요. 야래야래 시오가나이나. 저 오늘 동생 놀러 온다고 밥 해놔야 돼. 어! 어이, 요리를 하시는 분이 두 분이에요. 저기 디스플러스님, 뮤냉이 누나가 만드는 볶음밥 먹고 싶지 않나요?
와. 네.
네, 뮤냉이 누나 음식 잘할 것 같아요?
어, 아마도요.
아마도요? 여기서는 어, 뮤냉이 누나 음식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오, 오 하면서 요리랑 비룡 저기 흉내를 내야 될 거 아니야. 오! 도망치면 내가 인정해준다. 십 초 준다. 십, 구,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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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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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이거 어디 갔어?
십 초만 세줘.
이거 가져가. 십 초 줄게. 십, 구, 팔. <laughs> 디디에스, 당신의 소개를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어, 저는 공이년생 말띠 경주에 살고 있습니다.
공이 년생?
예,
Oh my god, 당신 정말 섹시한 나이군요.
안녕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어디 잘하시는 거 있나요?
어,
뒤에, 뒤에. 뒤에도 있어.
아니 씨, 내가 말하고 있을 때는 아다카라고 하지 않았나요?
이상, 이상.
네! 아니, 당신 소개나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어, 알 거, 할 거만 하는 딱 그 정도.
안녕.
어, 할 거 하는 그런, 야, 자기 할 일은 잘하는 그런 남자.
네네네. 아, 그럼요. 거의 블랙 기업, 블-
이야, 여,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남자인데 이성한테 제일 인기 많은 그런 스타일이네.
블랙 기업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블랙, 블랙 기업에 소속돼 있다고요?
예, 예, 예. 리썰 컴퍼니에서 블랙 기업에서
네. 네, 아무튼요. 어, 아, 닥치시고요.
열심히 일을 하고 있,
아무튼 장기자랑 있나요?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 통과. 착하니까 통과. 오케이.
멤버, 멤버는 또 있어서.
자, 빙고님,
네, 안녕하세요.
장기자랑 할 거 있나요?
장기자랑이요?
네.
성대모사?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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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뭐, 뭐 할 건지 이미 말, 미, 미, 먼저 말씀해 주세요. 제가 브금 깔아드릴게요.
어, 잠시만요. 십, 잠, 잠시 오 초만 고민 좀.
아, 고민을 해야 된다고 이거를?
빙고 성대모사 해봐요.
네네네네.
빙고.
빙고요?
네.
<laughs> 빙고 성대모, 저가 저를 성대모사 하라고요?
<laughs> 아, 해봐 해봐. 님이 준비한 거 해봐. 님이 준비한 거.
음,
오, 사, 삼,
그, 김장훈 성대모사 해볼게요.
하, 타, 셋, 넷.
디,
몸이 불편하신 분은 안 됩니다.
오, 노력은 가상했는데 누가 자꾸 옆에서 지금 방금 그 멘트 누구야?
어떻습니까?
예, 제가 봤을 때는 너스크님입니다.
왜 지금 얼굴 빨개져가면서 열심히 하는데 옆에서 쿠사리를 넣어요? 넌 안 되겠다. 죽자. 비웃어 지금? 일로 와, 너 일로 와. 어디가 어디가?
미안, 탈출!
아!
내 컴퓨터 누가 해킹했어?
<laughs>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어, 뭐야? <laughs> 뭐야, 이 사람 왜 죽었어?
<laughs> 나 왜 죽었어? <laughs> 악화님 안녕하세요.
네, 하요.
이쪽으로 한번 와주실래요?
네네.
W와 함께하는 특별한 밤.
예.
그 다음 몰라요?
네.
아, 모르면 어쩔 수 없죠. 그러면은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미안해요.
어... 몇 살이에요?
저 스물여덟이요.
스물여덟인데 몰라서 안 한 거예요? 쪽팔려서 안 한 거예요?
모릅니다.
어? 세일러문 몰라요?
아니,
세일러문 보기만 했는데 기억이 안 나서 너무 오래돼서.
그러면은 자, 이제 시작이야.
유희왕이랑 디지몬은 아는데. 내 꿈은.
어, <laughs> 내 꿈을.
<laughs> 죽었어요?
이 엄청난 저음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저랑 저음 대결 한번 할까요?
어, 나쁘지 않죠.
저 저기 뭐야, 좀 재밌는 걸로 합시다. 그러면은 우리 도레미파로 하지 말고 그냥 피카츄로 합시다. 피카츄. 오케이?
오케이.
자, 디스 플러스 중간에 시끄럽게 하면 진짜 이번엔 강퇴를 할 겁니다. 알았죠? 오케이. 자, 갑시다. 저 먼저 할게요. 고음으로 내려갈게요. 고음에서부터. 오케이?
예.
피카츄!
피카츄.
아니, 너무 낮잖아요 그거는.
내려가기로 한 거 아니었습니까?
아, 그건 맞는데 <laughs> 한 단계씩 내려가야지. 뭐 오 단계씩 내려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카츄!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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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왜요? 끝이에요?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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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피카츄.
<laughs> 병신 같다 진짜. 어, 서로 총질하면 돼. 오케이?
네.
십 초 뒤에. 자, 시작. 십, 아, 구, 육, 칠, 시작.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자기야.
그 아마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자기야, 자기 죽었어.
뭐야?
보긴 뭐야. <laughs> 아, 재밌었네. 여러분 재밌었나요? 전 너무 재밌었는데.